수학만 아는 바보입니다. 수학에 울고 웃은 일생이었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수학입니다. 빨도쌤 이지훈입니다. 감사합니다. 빨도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교육도시 대구, 그중에 수성구 이지훈 수학은 빨간 도끼 빨도쌤입니다. 예, 오늘 2021 대비 수능특강 확통 41종 해설하겠습니다. 확률 파트죠, 그죠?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확률 파트 41쪽이 되겠습니다. 그죠? 다음 조금만 올려주실까요? 예. 다음 조건을, 예, 수도, 다음 조건을 만족해라. 요거 1, 2, 3이 갖는 게 7이 나오는 경우다, 그죠? 1, 2, 3이, 1, 2, 3이 갖는 경우니까 우선 이렇게 잘라가지고 말이죠. 1, 2, 3 정의역을 이렇게 하죠. 우선 위에 것만. 제일 처음에 눈에 직감이 들어오는 게 7이 나오기 위해서는 말이죠. 이쪽도 원래 이쪽하고 1, 2, 3, 4 이래 돼 있었죠. 예, 오케이. 처음에 1, 2, 3, 4 이래 됐죠. 예, 7이 나오려고 하면 1하고 2하고 4 맞죠? 그죠? 1하고 2하고 4가 나오고 어떻게 여기에는 그러면 3이 나가야 되겠죠. 그죠? 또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이거로 끝날 것 같으면 중학교 문제가 되겠죠. 그죠? 1, 2, 4가 7이 되고 또 뭐와 뭐가 7입니까? 2와 2가 3이다. 그죠? 2가 2개가 가고, 그죠? 자, 그러면 1, 2, 3을 이쪽으로 하고 2가 2개고 3이 하나고, 그럼 이건 할 수 없이 1하고 4가 되겠다. 그죠? 이래 되겠다. 그죠? 지금 뭘 하느냐? 모든 경우를 한번 따져본다. 그죠? 2가 2개로 가고 3이 1개로 가고, 그 다음 또 뭐가 있죠? 1, 3, 3? 오케이, 맞네. 그죠? 1, 3, 3이 있다. 그죠? 1, 2, 3, 4가 있고 1, 3, 3이니까 1, 3, 1 해놓고 2, 4, 1 해놓으면 되겠다. 그죠? 예, 세 가지가 되겠다. 그죠? 됐다. 그죠? 경우를 다 구해야 되겠죠. 그죠? 할 수 없죠. 예. 그러면서 치역의 원소가 두 개가 돼야 되니까 일단 이거는 무조건 탈락이고, 그죠? 치역 두 개가 되기 위해서는 4도 또 이쪽으로 가면 된다. 그죠? 4가 이쪽으로 가보다 4가 이쪽으로 가면 치역이 두 개 되겠다. 그죠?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고요? 천천히 하겠습니다. 일단 1, 2, 3이 1, 2, 4로 가야 되니까 요 3, 3개가 3개로 가니까 전체가 몇 개 되겠습니까? 예, 전체는 이 경우와 이 경우와 이 경우가 전체가 되겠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그죠? 이래 되겠다. 그죠? 아이코, 노래는, 뭐 이렇게 쫙 삐떠노. 이렇게 놓고, 자, 이거부터 먼저 하죠. 3개가 3개로 가니까 3 팩토리얼 있다. 그죠? 1대1 함수 모른다 하면 이 문제 아예 생각을 마십시오. 3개에서 3개로 가니까 6개에다가 이 녀석은 아무데나 가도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6개에다가 몇 개 시작? 4개. 이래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보죠. 이번에는 이 세 녀석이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두 녀석으로 가야 되죠. 예, 그죠? 두 녀석으로 가니까 전체 다 해서 두 개만 빼면 되잖아. 전체가 어디로 갖는 것이 시작 2로 갖는 것도 안 되고 전체가 3으로 갖는 거 안 되고 두 개만 빼면 되니까 2의 3제곱 8개에서 두 개 빼면 6개다. 그죠? 그 다음에 4는 아무 데나 가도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예?
2, 2, 3 더하기 3, 3, 6.
잠깐만. 이러면 안 되겠다. 그죠? 어떻게? 2가 두 개 나와야 된다. 그죠? 3개 중에서 2로 가야 되니까 두 개를 쓰니까 3 combination 얼마 시작? 2. 그럼 얼마입니까? 3이다. 그죠? 3개고, 이거 3개다. 그죠? 오, 실수할 뻔했다. 그죠? 이 녀석은 아무 데나 가도 되니까 몇 개 시작? 4개. 이것도 똑같다. 그죠? 똑같죠? 어떻게? 이거는 3이 두 군데로 가야 되겠죠. 두 개가 3으로 가야 되겠죠. 그죠? 3으로 가니까 3 combination 2니까 요 3으로 가는 게 3 combination이니까 3이 되겠고 4는 아무 쪽으로 가도 되니까 4개 이래 되는 거야. 전체가 일단은 24, 12, 12, 48 맞네. 그죠? 그 중에서 치역이 두 개가 나와야 되니까 일단은 말이죠. 그죠? 이거는 이제 이미 이 경우를 나눴으니까 이제 1이 두 개로 갔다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보자. 잠깐만요. 그리고 아까 이 상태가 몇 개였습니까? 아까 전에 이 세 개가 되겠죠. 그죠? 세 개 중에서 두 개가 얼마로 갑니까? 2로 가죠. 그죠? 세 개 중에서 두 개가 2로 가고 하나가 1로 가니까 됐다. 그죠? 이 녀석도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죠? 2가 되겠다. 맞습니까? 그죠? 맞죠? 이것도 똑같죠? 안 그렇습니까? 똑같죠? 그죠? 3 곱하기 얼마? 시작. 2가 되니까 6, 6 얼마? 12가 되니까 4분의 1이 되겠다. 그죠? 예, 그렇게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말이죠. 모의고사 13번, 15번 정도. 예, 문과는 15번, 이과는 13번, 뭐 12번, 뭐 이 정도밖에 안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예. 아, 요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뭐, 이건 말이죠. 자꾸 이런 문제를, 2번 문제를 머리로만 생각하면 이거는 정말 안 풀립니다. 머리로 해가 풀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가 하는 겁니다. 일단 4개, 4개니까 8칸을 줘야 되겠죠. 일단은 8칸입니다. 맞습니까? 예, 맞죠? 예, 8칸입니다. 8칸. 8칸을 주고, 8칸을 줬는데, 어떻게? 이 8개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했으니까 P는 8 factorial 분의다. 그죠?
맞죠? 그죠? 8 factorial입니다. A의 양쪽에 말이죠. A의 양쪽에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죠. 이 남자 4명하고 여자 4명을 일렬로 세우는데 남자 중에서 누구시자 A라는 남자 양쪽에 여성 둘이가 양쪽에 왔으면 좋겠다 이런 뜻이고, 1이라는 여자 대표가 되겠지. 여성 대표 1 옆에는 양쪽에 남자가 와서 나열되는 경우를 하라 이런 뜻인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이 A라는 여성 옆에 2와 3이 오는 거 이런 거는 괜찮고 이런 경우도 있겠고, 또 1 옆에, 그죠? 1 옆에 뭐하고 시작 B와 C 이런 것도 되겠지만은 이 정도 문제라면 중학교 사고 초등학교 사고밖에 안 되겠지만은 뭐가 있느냐 하면 이 자리에 말이죠. 1이 또 이 자리에 오는 경우를 생각해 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무슨 뜻일까요? 8개를 잡고 말이죠. 그죠? 예. 8개를 잡고 난 뒤에 A를 기준으로 A 옆에 1이 오면 어떻게 될까 이 말입니다. A 옆에 1이 왔을 때는 바로 여기 한 개만 와도 되겠죠. 그죠? 요 한 개만 오면 되고, 또 요 사람 양쪽에 영문이 와야 되잖아요. 그죠? 영문이 와야 되는데 이미 와 있으니까 이 B 하나만 오면 되는 요런 두 종류를 따져주면 되겠다 이 말. 맞죠? 그죠? 그렇게 해서 제일 처음에 두 가지를 따져야 되니까 두 가지로 따져야 되겠고, 제일 처음에 이거부터 먼저 할까요? 이거부터 먼저 하고, 예, 이래 들어가도 되겠다. 그죠? 그럼 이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일 처음에 1이 A 옆에 오는 경우니까, A 옆에 1이 오는 경우니까 제일 처음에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A하고 1하고 붙어 있는 경우다. 그죠? A하고 1하고 붙어 있는 경우인데, 바로 인접하고 있는 경우인데, 그것도 두 가지로 따져줘야 되는 게, A 왼쪽에 또 1이 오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가지 따져. 그러니까 일단은 어떻게 해? 시작. 2 곱하기 해줘야 되겠죠. 두 가지니까. 그죠? 요래 되겠습니다. 두 가지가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는 숫자가 와야 되겠죠. 2, 3, 4 중에 하나가 와야 되겠죠. 몇 가지? 시작. 세 가지. 여기는 또 누구 중에 와야 되겠습니까? 시작. 그러니까 2를 적어 놔도 되겠죠. 그죠? B, C, D 중에 한 사람이 오니까 B 적어 요게 얼마? 시작. 세 가지. 그 다음에 세팅 해버려야죠. 그죠? 햄버거 세트 생각하면 됩니다. 햄버거. 알죠? 요거 네 개를 하나의 세트로 봐버리는 거야. 그럼 아직까지 남았는 거 뭐 남았습니까? 시작. 숫자 두 개랑 문자 두 개랑 이거 몇 개 하고 시작. 한 개. 세트라는 말은 한 개를 뜻하는 겁니다. 집합이니까. 이걸 덩어리로 본다 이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뭐 시작. 다섯. 5 factorial이 되겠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말이죠. 어떻게 해요? 이거는 이제 2를 곱할 필요 없는 거죠. 그죠? 무슨 뜻이냐 하면은 1이 왼쪽에 가고 A가 오른쪽에, 이게 필요 없는 게, 이 자체가 또 요거 자체를 세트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A 옆에 숫자 두 개가 와야 되겠죠. 그죠? 숫자 두 개 중에서 누구를 원합니까? 2, 3, 4 중에서 2, 3, 4 중에 두 개를 뽑아서 양쪽으로 배열하니까 2, 3도 되고 2, 3도 되고 또 얼마입니까? 3, 2도 되니까 순열이 되겠습니다. 3P2가 되겠습니다. 3P2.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뭐 1 옆에다가 누구 시작? B, C, D 중에 두 개 뽑아서 나열하니까 3P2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세팅해버리니까 세팅할 때 여기는 아까 얼마? 2, 3이 왔다고 가정해버리고 빙C가 왔다고 가정해버리는 거야. 그럼 이걸 세트로 보는 거야. 이걸 세트로 보면은 전체 하나, 둘, 또 남았는 숫자 하나, 남았는 문자 하나, 토탈 몇 개? 4개. 4 factorial 하면 이렇게 하는 순간에는 이 그룹이 이쪽으로 가고 이 그룹이 서로 바뀌는, 서로 전체가 바뀌었는 그룹하고 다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는 2를 곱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맞죠? 예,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여기서 일단은 말이죠. 4 factorial씩 약분하면은 8, 7, 6, 5가 되겠죠. 그죠? 이건 날라갔죠? 지금 4 factorial씩 죽였죠? 요건 날라갔으니까 얼마 남았습니까? 5 남았죠? 2, 3, 3, 5, 6, 6 맞죠? 그죠? 또 6으로 없애버릴까요? 6으로 없애버리면은 요래 되겠죠. 그죠? 예. 그러면은 다음에는 보자. 또 3으로 없앨 수 있습니까? 3으로 안 되나? 아, 모르겠다. 일단 8, 7, 5 됐죠. 그죠? 지금 6, 6 없앴잖아. 맞죠? 그럼 3, 7, 21, 아, 3, 5, 15, 6, 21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로 없앨 수 있습니까? 7로 없앨 수 있죠. 7로 없애버리면 5, 8이 얼마? 시작. 40분의 얼마? 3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예. 아, 요 정도는 생각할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제 3번, 킬러 문제 정도 수준이 되겠죠. 예. 예. 예, 우리 인문계 친구들은 한 29번 정도 되겠고 말이죠. 아, 29번, 아니, 그냥 객관식이네요. 죄송합니다. 인문계는 한 20번. 문과는 20번, 이과는 한 19번 정도 될 수 있겠습니다. 이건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세 주머니에 1, 2, 3, 4, 5가 하나씩 5개가 들어있다. 값이 서로 다른 주머니에서 각각 꺼내고. 자, 올리죠. 그 크기 순서대로 이 A1 좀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좀 더, 조금만 더. 예, 스톱. 아, 조금 더 내리고, 내리고, 그 반대로. 스톱. 네, 됐습니다. 자, 제가 실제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킬러, 준킬러 문제 정도 되니까 말이죠. 예를 들어서 좀 해보겠습니다. 예시를 하나 들고 하죠. 자, 예를 하나 들고 하죠. 그러면 제일 처음에 갑이 먼저 하잖아. 그죠? 갑이 먼저 할 때는 무조건 5개 중에 하나 나오잖아. 그죠? 5개 중에 하나 나오니까 예를 들어서 뭐 5가 나올 수도 있겠죠. 여기 1이 나올 수도 있겠죠. 여기 2가 나왔다 치죠. 1이 나와버리면 다시 넣지를 않기 때문에 이제 꺼낼 때 4개 꺼냈지만은 그 다음에 을이 할 때는 4개 중에서 꺼낸다. 그죠? 무슨 뜻입니까? 갑은 5개 중에 나오니까 자, 확률 바로 찍어 들어갈까요? 확률은 일단은 말이죠. 확률은 전체 경우가 되겠죠. 그죠? 확률은 제일 처음에 갑이 5개 중에 하나 나오고 또 요 두 번째 주머니에서 5개 중에 하나 나오고 세 번째 주머니에서 5개 중에 하나 나오고, 맞죠? 그 다음에 을은 몇 개 중에 나옵니까? 시작. 4개, 4개, 4개 이래 되겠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실제로 5, 1, 2가 나왔더라도 가장 적은 게 A1이 되겠죠. 그죠? A1이 1입니다. 그죠? 두 번째 이제 A2가 2가 되겠습니다. A2가 1이 되겠고 A2가 2가 되겠고 A1이 1이고 A2가 2가 되고 A3가 5가 되겠다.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은 서로 다른 게 나왔습니다. 그죠? 서로 게 다르게 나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4개 중에서 꺼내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갑이 했는 거고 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을 B1 을을 예를 하나 들죠. 을은 어떻게 할까요? 예, 을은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뭐 2 나왔다 치죠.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니까 처음에 5 나와보면요, 을은 제일 처음에 5가 나올 수가 없다는 문제예요. 이걸 꼭 기억해야 되겠고, 자, 을이 2가 나왔다 치죠. 그 다음에 또 4 한번 해볼까? 그러면 기분도 그런데 4도 나오고 이거는 1 나올 수 있죠. 그죠? 1 나올 수 있죠. 그럼 1이 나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렇게 지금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나오면은 A1은 1이 되겠죠. 1이 되겠죠. 제일 적은 게 1이 되고 이건 2가 되겠습니다. 그죠? 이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4가 되겠죠. 지금 예를 드는 겁니다. 그죠? 예, 준킬러니까 1이 됐을 때 지금 우리가 뭐를 원하느냐 하면은 확률을 구하라 했는데 AI와 BI인데 I는 1, 2, 3 되니까 말이죠. 자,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A1, B1 이 달라라. A2, B2가 달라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건 같네요. 이건 같네요. 이것만 다 다르죠, 그죠? 그 달라라, 달라라, 달라라. 근데 존재를 해라. 존재하라 하면 하나만 존재해야 되겠어. 요것만 되고, 요것만 되고, 안 되고, 안 돼도 충분하죠. 그 다음에 이거 돼도 되고, 되고, 안 돼도 되죠. 뭐 세 개 다 돼도 관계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만 돼도 되니까 이거는 중간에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OR가 들어가겠습니다. 맞나요? OR가 들어가겠습니다. 이거에 확률을 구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거에 OR의 여사건을 치면 전체는 AND가 되겠습니다. AND. 그럼 이거를 구하라 이 말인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1에서 빼면 되겠습니다. 이거에 무슨 확률입니까? 시작. 여사건이죠. 그죠? 여사건은 A1과 B1이 어떠라? 같아라. 그래 되고 이거는 뭐로 바꿔봅니까? AND가 됩니다. AND. 맞죠? 예, 이거는 뭐 1학년 때 했지 않습니까? 그죠? A2, B2. 또 AND가 되겠습니다. A3, B3. 오, 그러면 무슨 뜻입니까? 이래 되니까 1에서 빼라 이런 뜻입니다. 그럼 서의 다 같아라. 아, 이거 같죠? 그죠? 이거 같죠? 그죠? 이거마저 같아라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나옵니까? 5 나오면 되죠. 이거 5 나와. 제일 처음에 아까 전에 얼마 나왔어요? 5 나왔네. 그 다음에 잠깐만요. 제일 처음에 요 4 나오면 되겠죠. 그럼 제일 처음에 보자. 잠깐만요. 보자. 잠깐만. 4가 나왔죠. 그죠? 그죠? 제일 처음에 5, 1, 4. 무슨 말인지 알겠죠? 4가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요게 요로 가고, 이거 헷갈렸다. 값이 아까 전에 얼마? 5, 1, 2가 아니고 4, 1, 2. 4, 1, 2가 나왔다 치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4, 1, 2가 나왔다 치죠. 4, 1, 2가. 그러면 4, 1, 2가 나왔으니까 배열로 치면 어떻게 되겠죠? 적응으로 치면 1, 2, 4가 되잖아요. 그죠? 그다음에 1, 2, 4가 이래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이죠. 여사건으로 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가장 굳이 이렇게 어렵게 할 필요 없이 값이 1, 2, 3이 나왔다 치죠. 값이.
값이 처음에 나왔는 게 뭐 2, 1, 3을 하든지 말이죠. 2, 1, 3으로 나왔더라도 우리는 적을 때 어떻게 적습니까? 이렇게 적습니다. 맞죠? 이래 적으니까 그 다음에는 당연히 말이죠. 을은 2, 1, 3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을은 말이죠. 2, 1, 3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2가 나와버리면 2가 없는데 이 2가 어떻게 나옵니까? 당연히 2, 이래 똑같이 배열은 아예 불가능입니다. 그죠? 이거 세 개 다도 불가능이고 두 개도 불가능입니다. 이 두 개도 불가능입니다. 심지어 한 개도 불가능입니다. 한 개도 불가능입니다. 맞죠? 그죠? 그거에 이제 이 문제의 핵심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2, 1, 3은 당연히 안 되겠고요. 그러면 어떻게 나오는가? 1, 3, 2 나오면 되겠죠. 1, 3, 2가 나오면 이것도 얼마 됩니까? 1, 2, 3이 나오면 똑같아지니까 이게 지금 됩니까? 안 됩니까? 시작. 됐죠. 그죠? 이런 식으로 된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자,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가 5개 중에 여기에 들어가는 숫자는 지어보겠습니다. 첫째, 이게 같은 거 두 개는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무조건 안 되는 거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가 얼마 됩니까? 시작. 1, 3, 3 이래 되겠죠? 이것 때문에 이래 되겠죠? 확실합니까? 예, 이래 되면은요, 3이 두 개 나갔거든요. 3이 지금 두 개 빠져나갔거든요. 그래, 이제 지우겠습니다. 이제 지워도 되겠네. 그죠? 3, 3 얼마요? 시작. 1 지웠죠. 그죠? 3, 3, 1 지웠으면은 이게 똑같게 되기 위해서는 여기가 또 어떻게 돼야 됩니까? 1, 3, 3이 돼야 되겠죠? 1, 3, 3이 돼야 이게 이렇게 같잖아. 그죠? 같잖아. 이게 같고 같고 같고가 되겠죠. 그죠? 그럼 1, 3, 3 또 3이 두 개 나와야 되냐? 지금 3이 두 개 빠져나간 상태에서는 3이 두 개가 나올 수가 없죠. 이게 핵심입니다. 그럼 뭐냐? 결국 여기에 들어가는 녀석은 뭐다 말입니까? 서로 달라야 됩니다. 맞죠? 서로 다른 건데 여기에는 서로 다르니까 2, 1, 3도 되지만 예를 들어 5, 1, 3도 되겠죠. 5, 1, 4도 되겠죠. 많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이 세 개를 택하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5C3이 되겠습니다. 맞습니까? 5개에서 3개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럼 요걸 먼저 적었으니까 이제 1, 2, 3으로 해도 되겠죠. 그죠? 1, 2, 3으로 해도 되겠죠. 그죠? 자, 이제 1, 2, 3이 뽑아 나왔으니까 이 자리는 자동적으로 1, 2, 3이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도 당연히 뭐가 돼줘야 되겠습니까? 1, 2, 3이 돼줘야 되겠는데, 요게 1, 2, 3이 되는, 당연히 1, 2, 3이 돼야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게 되겠죠. 그죠? 요게 되겠는데 1, 2, 3이 나올라 하면 말이죠. 제일 처음에 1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것도 다 달라졌죠. 하하, 참 나원. 이제 보세요. 1, 2, 3이 나왔기 때문에 요래 놓고 1 빼기 요래 놓고 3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1, 2, 3이 나올라 하면 제일 처음에 여기 나올 수는 제일 처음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1은 2, 2 되죠, 그죠? 1, 2, 1, 3이 안 되는 거예요. 이 3이 안 되는 거 여기에 3이 안 되잖아요. 그럼 이건 딱 2, 3, 1 하나로 딱 결정돼요. 맞죠? 딱 하나가 되고 또 그 다음에 2가 오는 거 되고 그 다음에 3이 오는 거 있죠. 1은 당연히 안 되죠. 그죠? 1은 당연히 안 되잖아요. 1은 당연히 안 되니까 이건 치워버리고. 그럼 2가 왔을 때 한 가지고 3이 왔을 때 딱 한 가지예요. 3. 여기는 얼마? 1이 안, 1은 3, 1, 2는 되죠. 3, 1, 2는 되는데 3, 2, 1은 안 되죠. 이게 안 되죠. 여기에 아까 빠져나갔죠. 그죠? 빠져나갔기 때문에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여기는 3, 1, 2밖에 안 돼요. 따라서 몇 개밖에 안 돼요? 두 개밖에 안 돼요. 두 개. 두 개. 따라서 두 개밖에 안 되는데 여기에 1, 2, 3이 오는 경우는 아까 전에 그 많은 중에서 5개 중에 선택했는 3개 지금 나왔잖아요. 그죠? 여기에 1, 2, 3이 돼도 되죠. 또 뭐가 되겠습니까? 2, 1, 3도 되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올 수 있는 게 몇 factorial이 되나요? 3 factorial이 되겠죠. 3 factorial이 돼요. 그 각각에 대해서는 항상 요 두 가지밖에 안 나와요. 요거 이해되겠습니까? 결정적입니다. 그래서 내가 제일 처음에 뭐라 그랬죠? 문과 친구들은 20번, 문과 모의고사로 치면 고3 문과 모의고사 20번, 이과는 한 19번 정도 되겠습니다. 예. 요걸 좀 조심해야 돼요. 당연히 이거는 말이죠. 중간에 여기에 OR가 있기 때문에 OR가 있을 때는 당연히 AND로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AND로 바꾸기 위해서는 여사건을 쓰는 수밖에 없어요. 이해 가겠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요렇게 되니까 이제 계산만 좀 잘하면 되겠죠. 그죠? 요거 10이죠. 그죠? 10, 10, 6, 2. 떨리는 마음에는 이렇게 하죠. 괜히 또 서두르다가 틀리면 쪽팔리잖아. 그죠? 자, 이렇게 하면은 1 빼기 5, 요거, 요거, 요래 되겠죠. 그죠? 됐습니까? 예, 됐네. 2 하나밖에 없네요. 시작. 요거 3으로 바뀌죠. 요거 2로 되죠. 요 3 남았죠. 이 5, 5 얼마입니까? 25. 25에서 4를 곱하면 100. 100에서 2를 곱하면 200이 되겠죠.
네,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예, 사고력을 극대로 하는 문제가 되겠지만 이런 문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말이죠. 제일 처음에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예를 하나 한번 들어보라요. 예를 들면서 어떻게 해요? 결정적인 거. 결정적인 거 뭐요? 두 번 나오는 게 되는지 안 되는지를 체크를 먼저 해야 된다. 따라서 어떻게? 서로 제일 처음에 합의했을 때 서로 달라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예, 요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요런 거는 복습을 한 번만 하지 마시고요. 시간 나는 대로 오늘 저녁에도 해봐야 되겠지만 또 일주일 있다 또 한번 해보고 또 열흘 있다가 한번 해보고 꼭 이게 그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100% 적중은 할 수 없으니까 그 대신에 이런 스타일로 나올 것, 사고력을 이 정도까지 생각해야 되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예습을 두 차례, 세 차례 혹은 네 차례, 다섯 차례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확통 랩3 41쪽에 다음 시간에 55쪽으로 여러분과 함께 만나겠습니다. 지금까지 교육도시 대구 이지훈 수학은 빨간도끼 빨도쌤.